오늘은 시편 105편 말씀인데요. 시편 105편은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자, 1절, 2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시편 1편, 105편 1절, 2절. 자, 제가 1절을 봉독드립니다. 각 가정에서도 2절도 같이 읽으시죠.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같이 읽으십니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아멘. 그럼 시편 105편 저자가 무엇을 찬송합니까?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귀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하는데요. 그 내용이 8절 이하에 나옵니다. 자, 8절 한번 보시죠. 8절 보시면요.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뭐라고요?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뭐라고요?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뭐예요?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뭐라고요? 영원한 언약이라. 그러니까 시편 105편 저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신 언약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 다음 11절부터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신 언약을 성취하신 그 예를 일일이 열거를 시작하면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편 105편 저자는요, 이 언약의 첫 번째 성취를 오늘 본문에 보시면 야곱의 12 아들들, 그 중에서도 특히 요셉의 경우를 성취의 대표적인 예로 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신 언약을 요셉을 통해서 얼마나 놀랍게 성취하시는 거예요. 중요한 점은요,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언약을 이처럼 야곱의 아들들로부터 시작해서 오늘날 우리에게 이르기까지 변함없이 이루어 나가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이야기는 바로 오늘날 우리들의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요셉의 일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랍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나가셨는가를 생각을 해 보려고 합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우리들의 이야기니까요. 귀 기울여서 들어보세요. 먼저 요셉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즉 세상 만사의 주관자가 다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죠. 우리말 성경에는 안 나와 있습니다만 구약성경 원문에 보면요, 오늘 본문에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16절부터 보세요. 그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런데 원문에 보면요, 여기도 두 번째 하반절에도 또 그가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가 기근을 불러 그 땅에 임하게 하셨으며 그가 의뢰하는 양식을 다 끊으셨다. 그 다음에 17절에 보시면 첫 단어가 뭐예요? 그가, 하나님께서 말이죠. 그가 하나님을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그가 미리 말씀하셨느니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련의 사건을 절대적으로 주관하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우리는 개인과 가정과 나라가 전부 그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한 사람 개인 요셉의 모습을 보세요. 요셉이 꿈을 꾸던 종으로 팔리던 옥살이를 하던 자유인이 되던 애굽 총리가 되든 그의 전 생애가 하나님 주관하에 있었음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어요. 두 번째는 야곱의 가정의 모습입니다. 야곱의 가정 70명의 가족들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기근을 불러서 가나안 땅에 임하게 하시고 그 의뢰하는 양식을 다 끊으셔서라도 애굽 땅으로 가게 하셨어요. 가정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16절에 보세요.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게 하셔서 하나님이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어요. 그래서 강권적으로 애굽에 갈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가정을 주관하시는 모습이죠. 이제 세 번째는 나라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애굽 왕이 자의로 요셉에게 자유를 주고 왕궁의 주관자를 삼아서 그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임의로 백관을 다스리게 한 것 같습니다만, 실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하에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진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개개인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좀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성경 전체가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요나, 아무리 하나님 명령을 저가 거역하고 다시스까지 가는 배를 타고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서 깊이 잠이 들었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 요나의 주관자는 하나님 아닙니까? 사울왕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사울이 아무리 짐보따리들 사이에 숨어 있어도요, 하나님은 제비를 차례대로 뽑아서라도 베냐민 지파가 뽑히게 하시고, 그다음 마드리의 가족이 뽑히게 하시고, 그다음 기스의 가정, 사울식으로 마침내는 그 사람 찾아내지 않으십니까? 사무엘상 10장 22절에 보면요, 사람들이 사울을 찾지 못하고는 하나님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하고 물어봤다고 나와 있어요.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그러자 성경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숨어있는 위치까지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요나나 사울왕처럼 특별한 사람만이 아니고요, 성경 기록에 의하면 악인의 경우도 개개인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세요. 아간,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 금은 덩어리를 자기 장막 가운데 심지어 땅을 파고 그 속에 감췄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차례대로 유다지파가 제비 뽑아 뽑히게 하시고, 세라 족속이 뽑히게 하시고, 삽디의 가족이 뽑히게 하시고, 마침내 아간을 찾아내시는 분이십니다. 사울이란 청년, 제 아무리 위협과 살기가 등등에서도 홀연히 하늘로부터 비추는 한 줄기 빛이 그 눈에 쪼이는데요, 땅에 엎드려 질 수밖에 없게 만드신 분이 누구세요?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의 주관자는 누구이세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71편 저자는 18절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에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평생의 주관자이심을 인정하기 때문에 이런 기도가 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 시편 102편 저자는요, 24절에서 이렇게도 기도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아멘이시죠? 아멘 안 하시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이 놔두셔야지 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하나님이 가정의 주관자이시라는 사실을 성경이 또 얼마나 명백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5월은 가정의 달이고 오늘 어린이 주일인데요. 이렇게 눈부시게 푸른 5월이 됐는데요. 가정의 달이 됐는데 여러분, 가정의 주관자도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아브라함의 가정을 보세요. 이삭의 가정을 보세요. 야곱의 가정을 보세요. 하나님은요, 온 여리고성을 멸망시킬 때도요, 기생 라합뿐만이 아니라 성경에 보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다고 나와 있어요. 가정에 관심을 가지시고 가정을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면요, 제9시 기도 시간에 백부장 고넬료 기도하다가 베드로를 데려오라고 하는 음성을 듣고 베드로 모셔가지고 설교 말씀을 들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역사상 최초의 이방인 기독교 가정이 됐습니다. 구시 기도 시간에 기도한 사람은 고넬료 한 사람인데 말이죠. 하나님이 가정의 주관자이신 거예요. 빌립보 감옥의 간수와 또 그 가족들은 어땠습니까? 사도 바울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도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 가족들이 화목하고 가족 모두가, 모든 구성원들이 다 구원에 이르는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전에 유리가게 아저씨가요, 저희 집에 유리를 고치러 왔는데요, 창문 유리를 갈아 끼우면서 뭐라고 하시느냐면요, 이런 거 한 장 가지고는 100장 끼워도 장사가 안 됩니다. 한꺼번에 끼워야 이익이 남지요. 그럼 유리창 하나 깨진 거 끼워가지고는 이익이 안 남는다. 100장 팔아도. 그러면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저 부부싸움 한 집에 가야 장사가 됩니다. 귀가 번쩍 뛰어서 여쭤봤죠. 그런 집이 많습니까? 그랬더니 정색을 하면서 그러는 거예요. 거실 큰 유리를 가르치면서. 그러며 저런 큰 유리까지 내리깨는 집이 많아요. 어떤 집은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어떤 집은 유리라고 생긴 건 다 깬 집도 있어요. 그 말씀이 과장이 아니시라면 유리가게 직업은 참 이상한 직업이네요. 다른 사람 부부싸움하기만 기다려야 돼. 아무튼 우리 주위에는 안타깝게도 흡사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이 가정을 꾸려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 가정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신데 말이죠.
우리 주위의 모든 분들께 가정을 허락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가정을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지금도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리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된대요. 오늘 유아 세례식이 있습니다만 여러분 절대로 가정 안에서 애들 키우시면서 큰 소리 내시면 안 됩니다. 애들한테 모범을 보이셔야죠. 이제 세 번째로 여러분, 나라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나라도, 개인도, 가정도, 나라도. 우리나라도 물론 예외가 아닙니다. 하나님 열방의 주관자이신데요. 그동안 남북 문제가 이제나 저제나 해결되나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습니다만 아직도 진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북한의 핵 문제, 미사일 문제를 풀어야 할지요. 그러나 여러분, 사실은요, 우리가 하나님만 잘 섬기면 문제가 없습니다. 국가의 안정과 흥망성쇠가 핵이나 미사일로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 대제국도 1000년 그 영화도 죄짓고 타락할 때 멸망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중국의 명나라도요, 오삼계 장군이라는 사람이 만리장성 맨 동쪽의 난공불락의 요새죠. 산해관이라는 성문을 북쪽 청나라 만주족한테 열어줘서 망하지 않았습니까? 산해관. 너무 유명해서 산해관이라는 중국집 이름도 많은데요. 만리장성 맨 동쪽 서해 바닷가에 쌓은 성이죠. 바닷물까지 들어가는 성이에요. 그러나 그렇게 만리장성을 힘들여 쌓아도 소용이 없었어요. 명나라 이자성의 난이 일어나가지고 수도 북경이 함락이 됐는데요. 이때 이자성 반란군이 산해관의 장군이었던 오삼계 장군의 아버지하고 그 오삼계 장군의 애첩이었던 진원원이라는 사람을 잡아갔다는 거예요. 그 자기 아버지하고 자기 애첩을 살리려고 북쪽 청나라의 산해관 문을 활짝 열어줘서 명나라를 같이 쳐들어갔다는 거예요. 그 이자성 난을 진압하러 같이 쳐들어갔다는 거예요. 자기 아버지하고 애첩 때문에. 이렇게 백성들이 자기 이익만 생각하고 죄짓고 타락하는 데는 대국도 어쩔 수 없습니다. 대로마 제국도 명나라도 망하니까요. 여러분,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핵과 미사일이 문제가 아니에요. 백성들이 LH 사태처럼 공무원까지 자기 이익만 따르고 동성애 같은 성적 범죄가 관영하고 타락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기도하셔야겠습니다.
이제 요셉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발견할 뿐만 아니라요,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고난 가운데도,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 요셉은 성경 인물 중에 무지하게 고난을 받은 대표적인 인물이죠. 요셉의 사건만큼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적인 고난을 확실히 드러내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요셉, 그리스도의 고난의 예표라고 할 정도로 억울하게 겪는 고난이었고, 특별히 하나님 섭리 가운데 고난을 겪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을 겪는 성도분들이 혹시 계시면 말이죠, 요셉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며 인내하시고 힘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성도라고 할지라도요, 일평생 사는 동안에 마치 요셉처럼 의지하는 것이 끊기는 경우도 있죠. 때로는 다 끊으셨다고 할 정도로 혹독한 연단을 겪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겁니다. 중요한 점은 이겁니다. 우리는 요셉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고난을 좀 더 폭넓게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고난만 당하면 우리는 너무나도 죄 지은 때문이라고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문제가 내 자신의 문제라면요, 하나님 앞에 내가 뭐 회개할 것 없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옳은 순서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놀랍게도 내로남불이라고 그러잖아요. 다른 사람이 고난받을 때는 너무나도 쉽게 그 사람을 죄인 취급하는 경향이 많은 것 같아요. 욥의 세 친구가 그랬죠. 욥기 4장 7절에 보면 세 친구 논쟁이 첫 시작이 바로 죄를 지적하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4장 7절에 보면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죄를 지적하는 거죠. 친구 엘리바스의 말입니다. 욥기 11장 6절에서 소발이라는 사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알라, 하나님의 벌하심이 네 죄보다 경하니라. 구판 성경 번역인데요. 아니, 성경의 의인이라고 할 정도의 인물 욥을 가지고 사람들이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사실은 죄인인 자연인은 다른 사람의 고난을 바라보는 모습이 바로 그렇다고 보면 틀림없습니다. 사실은요, 전생을 믿는다고 하는 세상 사람들도 뿌리가 다 같습니다. 뭔가 안 되는 듯 싶은 사람이 있을 땐 저 사람 전생에 뭔가 잘못한 것이 있기 때문에 저런 거 아닌가. 반면에 뭔가 잘 되는 사람은 전생에 뭔가 쌓은 공덕이 있지 않나. 그러나 그건 아니죠.
중요한 점은요, 고난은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 번 더 따라서 하실까요? 고난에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 고난에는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요. 요셉을 보세요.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요셉은 형들에 의해 애굽에 팔려갔습니다. 감옥살이를 살아야 했습니다. 애굽의 흉년을 겪는 정도가 아니라 가나안 땅에 살던 야곱의 가정에까지 흉년이 닥쳤습니다. 그러고 보면요, 이 모든 사건들은 무의미한 일이라고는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요, 성도가 겪는 고난은 분명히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무슨 고난이 있으십니까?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통해서 내게 이루고자 하시는 목적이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셉이 비록 고난받을 당시에는 몰랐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요셉은 이 하나님의 목적을 정확하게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45장 7절 8절에 보면요, 훗날에 요셉이 형님을 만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먼저 보내셨나니, 먼저 애굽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그분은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고 했어요. 창세기 50장 20절에서는 이렇게도 이야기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느니라. 요셉은 이처럼 하나님의 섭리를 정확하게 봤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요셉의 경우와 같이요, 하나님의 특별하신 목적이 있는 고난이라면, 그리고 그 고난의 의미를 볼 수 있는 안목을 가졌다면요, 그 고난은 이미 고난이 아니죠. 이제 고난에 관한 또 하나의 중요한 진리는요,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 말씀이 그 당사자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단련하세요. 19절 하반절에 보세요. 19절에 보시면요, 그의 말씀이 그를 뭐 하였도다 합니까? 단련하였도다. 그렇습니다. 요셉의 고난은 하나님이 단련하신 거예요. 근데 요셉의 고난에 보듯이요, 이 연단에는 끝이 없어요. 17절 이하에 보시듯이 요셉은 종으로 팔려가기도 하고 발이 착고에 상하기도 하고 몸이 쇠사슬에 매일 정도였어요. 착고에 채워가지고 쇠사슬에 매일 정도로. 그런데 어떤 의미에서 모든 사람은 너나 할 것 없이 사실은 연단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사야서 48장 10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시편 66편 저자는 이렇게도 같은 내용을 설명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였으며, 여기 단련이라는 단어는 원문에 보면 연단과 같은 단어입니다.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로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나이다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리 어려운 문제가 내 앞에 있다고 할지라도요, 연단의 기간 인내함으로 잘 믿음으로 통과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또 하나 중요한 점은요, 고난에는 하나님의 때와 기한이 있다는 것입니다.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때와 기한이 있어요. 19절 전반부를 보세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뭐 할 때까지라고요? 응할 때까지라. 그러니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고난의 해결책과 해결 시점을 미리 예비해 놓으셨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기적적으로 야곱의 아들들을 보호하셨고 인도하셨고 뿐만 아니라 기근이 들기 이미 수년 전에 요셉을 애굽에 보내놓으셨어요. 요셉이 애굽에 17살 때 팔려갔죠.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가 30살이었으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적어도 13년 전에 이미 요셉을 애굽에 미리 보내놓으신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 바벨론 포로기한테 하나님께서 이미 70년 전에 예비해 놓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문제를 가지고, 어떤 문제를 가지고 고난 가운데 계시다고 생각되십니까? 그 문제 하나님께서 이미 수십 년 전에 해결책을 예비해 놓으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이제 결론을 맺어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언약을 요셉을 비롯한 야곱의 아들들로부터 시작해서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이르기까지 변함없이 성취시켜 나아가고 계십니다.
다시 이야기하자면요, 오늘날 우리도 요셉처럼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그것이 비록 때로는 큰 고난이라고 할지라도 거기에도 하나님께서 뜻을 두시고 섭리하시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무지몽매한 우리가 어떤 고난이 닥칠 것을 알지 못하는 순간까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절대 주권을 행하시는 분이시고 해결책을 앞서 보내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해서 시편 105편의 저자처럼요, 우리도 마땅히 찬양받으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행사를 만민 중에 알게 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열방 중에 선포하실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